여기에 어떤 분들이 야, 일반적인 그 제품 단자대, 너희들 기술 제품 말고 일반적인 단자대를 사용해서 물속에서 접지가 들어와서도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느냐, 이러한 요청들이 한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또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에 보시는 부분들은 시중에서 팔고 있는 일반적인 단자대고요. 저희들 실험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부식이 많이 됐습니다. 요 함에 저희들 기술을 넣었고요. 한번 물속에 빠뜨려 보겠습니다. 먼저 이거를 빠뜨리기 전에 저희들이 일반 단자대 하나를 물속에 빠뜨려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반 단자대가 물속에 빠뜨려졌고요. 차단기가 바로 떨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가 일반 단자대를 가지고 만든 함을 물속에 한번 빠뜨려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누설 전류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5mA입니다. 누설 전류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6mA. 네. 요번에는 아까 여러분들 보셨던 이 3P 단자대, 물속에서 차단기가 떨어졌었죠. 요 단자대를 같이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mA 나옵니다. 아까 제가 혼자 들어갔을 땐 떨어졌는데 지금은 한 7, 8mA, 뭐 이 정도 같으면 손을 넣어도 감전이 되진 않습니다. 네. 요렇게 저희 기술이 적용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